시와에 도착했어. 버스. 체크인하고 화장실 갔. 체크인하는데 100만 년 걸리고 있어. 보안이 그래도 잘 되는 곳인가 봐. 3일 머물 숙소입니다. 다 빌렸고요. 은행이 진짜 특이하다. 아마 ATM기 저기 지금 있어.
비행기가 안 보이는데? 아, 안에 들어가.
안에, 아니 바깥에 있어 보여. travel 올렛으로 바로 써지거든.
응.
시와 뭐 적힌 건가? 이게 영어. 우선 들어가 봅시다.
어.
아니 8시라고 적혀있어. 아니야?
카이로 7시 반.
7시 반이야?
어, 여기 적혀있는 시간표 사람.
Excuse me. 주무시는 것 같은데?
뭐야, 안 보여.
Hello? Hello. Can I buy the ticket to Cairo? Yes, perfect, perfect, perfect.
Yeah. 오케이.
오늘 갈 발집. 오호. 고즈넉한데 언니?
좋아. 카멜 meat.
그냥 자체가 싸다. 여기 더 시골에서 싼가 봐. 제일 위에 거 먹자 언니. 어때?
고기 두 개 하고 파스타 하나.
응. Can I have this?
Can you okay or not?
Can I make
But here you can't drink beer here.
Yeah. Inside.
Yeah, I'm so sorry.
아. 오케이.
좀 간이 안 돼 있네, 희한하게.
그러게.
오, 채소 많이 줘.
아니 밥처럼 나오네. Vegetable이 또 다른 vegetable이라서 괜찮네. 익힌 거랑 맞지?
응.
오늘 식사입니다. Could you tell me how can we eat this menu? 아, yeah, here and here.
Okay, you can put little of this on this, but by one by one. Okay, you know, and this you like a soup.
아, one.
Okay, and molokhia you put by the spoon on the rice one by one and eat.
아, like soup. Yeah. 아, 오케이.
Okay.
응. 맛있는 것 같다.
맡아보면 맛 특이하다.
응, 비리진 않네, 다행히.
괜찮은데? 안 먹어본 맛이긴 해.
응.
근데 뭔가 돼지고기와 소고기 중간?
응, 기름기도 생각보다 있고.
80이면. 공사장 ST 계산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안 와서. Hey, can I help you? How much is it?
How much?
아니, 저렇게 보고 있어.
뭐, 뭐야. 아, 이래서 오래 걸리네. 파이팅! <laughs> 힘내요.
아저씨 힘내요. 힘내요, 아저씨.
좀 더 이쪽에 오세요.
아, you got it. 아, you got it.
사람에게 관심이 없어, 일단.
저기에 길 없는 것 같아?
조금만 더 가서 봐.
네. 진짜 외국 같은 느낌이긴 해.
진짜 진흙집이 이게 맞는 거야.
어. 네.
이쪽인데.
어, 여긴 것 같아. 여기 위에 올라가는 것 같아.
어. 저기 우리 왠지 뒷길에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어.
구글 지도가 썩었네.
한 바퀴 보고 있어. 뭔가 여기도 같이 있는 모양이
신기해. 그거 같긴 하다. 신기하다. 어, 여긴가?
들어왔어, 나.
이제 다 풀린다. 이상한데 예쁘긴 예쁘네. 아, 맞는 것 같다. 아유, 오른발만 겁나 튼튼해질 것 같아. 아니야?
아니, 카이로 투어보다 훨씬 낫다.
<laughs> 여기 그 길이다. 그 인터넷에서 본 길이다. 이게 원래 이 길이 맞는갑다. 우리는 후문으로 들어왔지. 그럴 수 있지. 상품으로 하나 사야지 했는데 여긴 없을 것 같다.
모래.
일정에 문제가 생겨서 티켓을 바꾸려고 다시 왔어요. 목요일에도 바꿀 수 있겠지? 교환했어요. 좀 약간 손해를 보긴 했지만 약간 일정이 너무 붕 뜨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시와에서 카이로로 넘어가는 날짜를 하루 더 땡겼어요. 왠지 문을 닫은 것 같지요? 아휴. Hello. 제대로 닫혀있지도 않네? 벌써 해가 지네. 오늘의 저녁! 문정인 언니 투어 회사 가서 투어비를 지불하고 점심을 먹을 계획입니다. Information보다는 그건가 보다.
If there is anything, just send me a message.
아, 오케이. 이거 맞지? 어제 얘기했었잖아. Hello. 아기들. 자, 오늘 점심을 먹어봅시다. 사막 가는 길이에요. 앞에 외국인 한 명이랑 총 3명이서 가는 것 같아.
안 먹는 이 자식이. 아, 돌겠네. 우와. 야, 씨, 잠시만요. 무섭다. 아, 이게 맞아? 아니, 갈 수 없는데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아니, 갈 수 없는데 그냥 가는 것 같아. 오, 땄다. 아, 오, 씨. 또 올라, 또 올라, 또 와, 어, 와.
으악, 으악, 으악.
아, 아니, 이게 투어야? <laughs> 아니, 이게 무슨 투어야?
몰라. 난 이럴 줄 몰랐는데 깜짝 놀랐네 지금.
아, 이렇게 달리는 게 투어.
아, 정말. 아. 사하라 사막이 제일 큰 사막인가? 마지막에 올라올 때 진짜 토 나올.
좀 할 뻔했는데.
<laughs>
모래 부드럽다.
와, 진짜 그냥 사막이다.
Do you want to take a picture? We can. Yeah. I can take you. 1, 2, 3. Yeah, it's better.
근데 내가 찍어줘도 되는데 굳이.
그것도 Yeah.
Okay, go, let's go now, yeah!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Thank you. 사실 언니가 찍어줘도 되는 건데 찍어준다니까 그냥 찍지 뭐.
나도 찍어줘.
사진 찍어줄게. 오호호. 오호. 조심해. 역시 많이 찍긴 하네. 아, 귀여운데 언니?
너무 잘 돼 있는데?
와, 멀미할 것 같았는데 좀 살 것 같다. 숨에 위협을 느꼈어. 놀이기구임, 놀이기구. 뭐야, 뭐야?
화석.
화석이야? 화석을 이딴 식으로 놔둬? 그렇네.
동물뼈 아니야?
동물뼈 같다. 차 한 대 더 내려오지. 나 찍고 싶다. 와, 이거 어떻게 차 타고 내려오노?
아, 이 새끼만 길게 찍었다. 옆으로 다 오는데 이 새끼만 일로 왔다고.
그러니까 제일 급격하게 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진 찍지 이해한다.
Guys, my friend wants to take a picture with you, but he's too shy.
야. 아, 여기서 sandboarding을 타고 일몰까지 보고 아마 집에 들어갈 건가 봐요.
아니, 보지 마. <laughs> 어, 온다. 굉장히 천천히 온다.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언니 이거 타라, 이걸로 타라. 나는 이제 finish. 일몰을 여기서 볼 예정입니다.
안 된다, 얘.
Name?
No, no, no. Free caffeine, decaf.
오. 아, is this free caffeine?
오.
아.
<coughs> But I think in I come.
Wait, that's interesting.
That's the city I come from. It's a city. It's named 17, and we had all white down of the
해가 많이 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흐려서 햇빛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치킨도 있네?
이거 봐, 이런 거.
치킨 이거 하나 해도 돼?
어어.
짜란! 오늘의 저녁. 숙소에서 이런 공간이 있어서 앉아 있습니다.
네.
짜라짜라.
Hello, 에디. 에디.
Hi, nice to meet you. Yeah, so do I. Yeah.
우리밖에 없네. 툭툭이 이렇게 서 있고. 시와 소금 호수에 왔어요. 와, 이거 다 소금이네 그냥.
그러니까 그냥.
이 진짜 신기하다 이쪽은.
응.
겁이 나요. It's too small.
Very nice.
여기 들어가면 무서울 것 같은데?
어, 약간 동굴 같은 느낌이야.
오.
어, 어머, 신기해라.
야하, 귀엽다. <laughs> 귀엽다. 아따가! 차가운 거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죽지 않아. 얘네가 구해주겠지.
너무 좋다, 물놀이 하기 언니.
야, 그게 아니고 너무 춥다.
요호!
야, 안 찼다면 찼네.
짜다.
어.
너무 짜다 언니.
어.
<laughs> 괜찮아?
<laughs> 추워, 존나 추워.
수영하려고 하다가 다칠 것 같은데?
응. 눈 벗어 그냥 이렇게 팔만 슬쩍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래, 이렇게 여기 수영하다가 다 뚫기고 다 다칠 것 같은데?
어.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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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언니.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언니? 손 잡아줄까? 손 잡아줄까?
아, 돼질 뻔했어.
손 잡아줄까?
아, 씨, 에이씨, 뭘. 아, 아파.
<laughs> 괜찮아? 아파?
너 내 사진 찍었냐? <laughs> 이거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얕은 줄 알았지, 언니도.
어, 아니.
재밌었다. 다시 가는 건가? 우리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겠지? 지금 어떻게 올라왔어?
내가 너를.
<laughs> 다녀오세요, 언니!
아파, 손이 너무 아파.
조심! <laughs> 클레오파트라댐에 왔습니다. 너무 센 길가예요.
너무 쌩인데?
오호. 오호. 어. It is too deep. 아니, 이게 좀 얕으면 모르겠는데 진짜 깊은데? 이끼가 너무 많아요. 와봤다는 것에 약간 의미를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너, 너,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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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온다.
아, 개춥다.
아씨, 어떻게 아들 찾지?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둘 다 없어.
아니.
아, 클레오파트라댐 와봤다. 로족하다. 아, 그걸 찍고 있었어? 오늘 만약에 죽음의 그 산까지 갔어. 우리가 탈 버스가 벌써 도착해 있어요. 시와 안녕.